이십사 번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. 원에 접하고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삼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. 아, 접한다? 원에 접한다라는 건 이런 그림을 말하는 건데 한 점에서 만나는 거. 이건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알하고 같다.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다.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은 y는 ax 플러스 b인데 이 a라고 하는 놈이 기울기이고 b라고 하는 놈이 y절편이었단 말이야. 따라서 기울기가 삼이라고 주어져 있네. 아, 그럼 이건 y는 삼 엑스 플러스 b이다. 근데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을 해야 되니까 한쪽으로 몰아야지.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이다. 이렇게 변화를 주고 원의 중심을 보니까 영, 영이고 반지름은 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네. 그럼 이제 준비 작업 끝났네. 중심은 영, 영, 직선은 요거, 반지름은 요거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삼의 제곱 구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 분의 절대값 영, x자리에 퐁 영, y자리에 퐁 집어넣으니까 b, 요것이 이 하고 나오네. 그럼 요거 양변 제곱에서 십분의 b의 제곱은 사, 계속 계산해 보니까 b의 제곱은 사십, 따라서 b는 풀마 이 루트 십 하고 나오네. 그럼 요거 구해진 거 이거 있지? 요거, 요 구해진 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지. 이 자리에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어, 어, 답은 따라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 그치? 기울기가 삼인 건 저런 조건이 주어져 있으면 여기 이렇게 접하는 게 하나 더 나올 거야. 그치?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. 아, 그래서 풀마 두 가지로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는구나 하고 알 수가 있네. 이해됩니까? 두 개 나온다는 거 이해해 주는 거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번 문제도 해결이 되었는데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이 원이라고 하는 놈은 원이라고 하는 놈은 중심이 중요하고 반지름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원의 이 중심과 반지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면 된다. 이 점을 어, 생각해 주면 되겠습니다. 원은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하다. 알았습니까? 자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번 문제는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 공식 안 외워줘도 되고요. 요것만 기억을 해주면 되겠네. 알았지요? 음, 자, 다음.